이 팩도 이름을 슈프림 다크니스가 아니고 기합의 다크니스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 모자를 쓴 이유, 머리를 안 감아서. 아, 이거요? 이상의 꽃. 지인분이 일본 갔다가 와가지고 선물 사준 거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 피카츄 다음으로 이상의 꽃이라 가지고 슈프림 목표? 그냥 슈프림은 어떤 카드가 주로 나오든지 쭉 보려고 뜨는 거예요. 딱히 뭐 이걸 노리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대충 이렇게 해놨거든요. 너넨 이렇게 뜨지 마라. 오늘의 통깡은 이상의 꽃과 함께하는 1부 슈프림 다크니스, 2부 크로스오버 브레이션입니다. 푸바오, 주바오, 그래, 딱바오, 딱바오, 딱바오라고 합시다 우리. 얘를 그렇게 생각하자고. 스타플래티나라고 생각하자고. 스타플래티나도 하이레그 입고 있잖아. 아니 걔는 입고 있는지도 의심스러워, 빤스를. 나는 이 팩이 그냥 어떤 구성으로 됐는지 그냥 보고 싶어가지고 뜯는 거야. <laughs> 미치겠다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얘들아. 어떻게 토큰부터 네오스로드가 반겨주지? 슬픈 게이 BGM 듣고 싶다고요? 내가 질리도록 틀어줄게. 아 맞아, 해왕모메일도 지원이 나옵니다. 집에 샤크덱 있거든. 여기 나오는 해왕모메일 소스로 이제 강화하면 될 것 같아요. 으아! 다크 스프리머시. 볼 때마다 이 기괴한 비주얼 못 참겠다. 아 얘가 그 나온 지 몇 년 만에 빛을 봤다는 걘가? 자, 트리스탈로스 뭐 설명했는데 까먹었다. 어! 오! 야, 이렇게 보니까 이쁘긴 하다. 아르카노포스. 카룰시크 이러고 있네, 씨. 헬라이다. 오브라이라이언이라는 이름을 두고도 패왕성체에 입대하지 않은 것은 타령과도 같다, 세이. 어! 야루스. 얘가 그렇게 핫하다는 마루참이라며. 얘는 어디에 대응하지? 묘지랑 제외존에 대응하는구나. 아, 얘 귀엽게 생겼다. 마루참이 애들이 은근 귀엽게 생겨가지고 좀 꼴받아. 오! 오! 렉스트메 렉스, 아 뭐야 씨. 내가 소개해놓고도 이름을 까먹었네. 오씨. 야 근데 얼티처리 되게 이쁘긴 하다. 이 한판 얼티랑은 좀 질이 달라요. 네. 와! 나는 살고 싶어! 너와 함께! 오, 이블 히어로 다크나이트. 얘 써보니까 은근 좋더라고. 타점 낮추는 게. 그냥 네오스랑 잡몹이랑 융합만 해도 최소 3000 이상이 깎이니까 타점 싸움에서 진짜 안 밀리더라고. 아! 아 얘가 그 아자미나 걔구나. 성 아자미나. 성 아자미나가 있으면 악 아자미나도 있나? 진짜 뇌가 점점 망가지고 있는 것 같아. 시간이 지날수록 아재 개그가 너무 재밌어져. 아, 다크 콘택트 보니까 좀 생각나는 거 있네. 저번에 지인이 날아다니는 이 검은색 덩어리 보고 똥 털어내는 것 같다고 그렇게. 아! 할로윈 카드. 얘랑 할로랑 세트였나? 빛속성 언데드죠. 엘드리치에서 많이 쓸 것 같은 카드. 고블린 라이더 걔네구나. 근데 고블린 라이더 좋아요? 저 고블린 라이더 소스 모아둔 거는 있거든? 아, tier B라고? 아! 할로, 할로, 윈, 트리고어 트릭 다 나왔네. 얘 뭔가 사이버스종 맞네?
아니, 이게 뭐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 duelist만의 감각이 있나? 그냥 뭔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다 사이버스임. 망둥어인데 뭔가 기계 같은 느낌을 갖고 있는데 이게 막 메카틱하진 않아. 그러면 씨발 무조건 사이버스라. 뭔가 통깡이 그렇게 재미가 없네요. 시크가 벌써 아르카나 포스가 나왔어서 그런가. 오, 뭐야? 야루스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 카드야? 아! 그 내가 원하는 카드는 없거든? 피하고 싶은 카드는 있어. 스피드로이드야. 스피드로이드 고레어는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스피드로이드 저렇게 내줄 거면은 씨, 아, 나 모르겠다 진짜. 오버 싱크로 드래곤 뽑을 거면 코즈믹 뽑았지. 우와, 슬레이브 베어. 슬레이브 베어만 빼고 다 나가! 어? 오, 천이 이번에 신규 지원 받았다고. 오, 이블 어설트. 그래, 지금까지 얘 왜 안 나오나 했다. 되게 이블 히어로에게 있어서 되게 단비 같은 지원. 근데 여러분, 순수 이블 히어로 막 이러면서 징징거리는 사람들은 없겠죠? 순수 엘리멘틀, 순수 데스티니, 순수 이블, 순수 비전 이렇게 굴리는 게 진짜 좆도 의미가 없는 테마라 가지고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히어로족이라고 진짜 이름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야, 이제 몇 팩 안 남았어. 근데 그동안 네오스로드 하나도 안 나왔어. 네오스로드는커녕 헬백파이어도 안 나왔어. 데스프리즌 톡식버블? 그러네, 생각해보니. 아, 아직 슈레가 두 개가 남았네. 어어어오, 아르고스타즈. 얘네 뭔가 재밌어 보이긴 한데 뭔가임. 와! 야, 말하자마자 그냥 헬백파이어 바로 나오네요. 어! 오! 뭐야? 아바오아쿠. 빛없는 그림자. 야, 얘 이렇게 나와주네. 이쁘다. 나 근데 얘 보고 그거 떠올랐거든요. 로젠메이든의 스이긴토라고 알죠? 좀 닮지 않았어? 혼돈의 통치자, 그리고 데몬 스미스 융합, 쿠바오, 크리스탈링, 천이, 그 다음에 나머지들. 뭐 무난하게 나온 것 같아. 자, 아까도 말했지만은 슈프림 다크니스에 그렇게 크게 기대를 안 하고 뽑는 겁니다. 원하는 걸 뽑는 게 아니고 뽑기 싫은 걸 걸러내기 위한 싸움이야. 어? 이 뭐야? 아, 얘도 천일용 개구나. 존나 이쁜데? 허벅지 라인이 미쳤는데? 요 라인이 진짜 개미쳤는데? 그래, 이런 애들만 나와줬으면 좋겠어. 상검에서 벨포 케어 한다고? 대박이네. 뭐야? 얘 이제 보니까 하체가 존나 긴데? 얘 거의 이 무슨 크리처인데 얘? 그럼 얘랑 야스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얘가 하체로 막 팔척 귀신 이러고 있네 씨. 아, 팔척 귀신은 솔직히 꼴리긴 해. 오네 쇼타물의 정점이 팔척. 와! 새끼! 콘택트! 그렇게 네오슬로드 해병님이 블랙팬서같이 달려와서 나의 뺨따구에 라스 오브 네오스를 갈린 것이야. 악으로 콘택트해라! 네가 선택하지 않은 네오스라도 악으로 깡으로 콘택트해라! 아하! 이 레그는 너무 좋아 해병님! 야, 이 팩 이름, 아, 잠깐만. 아니, 어떻게 이거 두 개가 한 팩에 같이 나오냐? 이 팩도 이름을 슈프림 다크니스가 아니고 기압의 다크니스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 선택 안 해도 찾아가는 게 리얼 해병이라고. 그니까.
근데 사실 윈보다 할로가 더 내 취향임. 헉, 라이트 헬로가 취향인 것도 그것 때문인가? 공군이 누구냐고요? 사이버핸드 날아다니니까 공군이라고 하죠. 오, 얘 뭐야 얘. 아, 얘 걔구나. 이 새끼가 왜 파충류냐고 그렇게 난리 피쳤던. 그러고 보니 지금까지 검투수 융합법 한 번도 안 나왔다. 어? 뭐야? 어우 씨발. 못 볼 것 같다. 아 씨발 못 볼 것 같다. 그래, 얼티까지는 내가 봐줄 수 있어. 시크는 안 나오면 돼. 뭐야, 얘도 슈레구나. 얘 이쁘더라. 근데 슈레 값을 할 만한 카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자전의 튜델이? 아, 역시 보라색의 힘인가? 카카시도 그래서 살아남았잖아. 어? 얘 그거구나. 얘가 그 클락워크 나이트 서치한다고 그렇게 난리쳤던 그거구나. 그럼 이거 기왕제 덱에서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아포리아 간접 지원 아니에요? 얘랑 아바오아쿠랑 그렇게 건질 거였네. 근데 기왕 덱에서 못 쓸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인피니티 코어 저걸로 살리면 되잖아. 인피니티 코어 있어요. 기왕추 인피니티 코어라고.
닥쳐라 아포리아. 이 새끼가 지만 쓰려고 지랄하는구만.
말하자마자 나왔네. 하얀숲. 하얀숲 애들은 이뻐. 그래서 안 해도 모으고 싶어. 근데 하얀숲 테크지너스? 잘 모르겠다. 어? 뭐야? 슈레가 6장, 6장일 수도 있는 거야? 아까 5장이었잖아. 슈레가 6장일 수도 있나봐? 뭐 무난무난하게 나온 것 같아요. 기계장치의 밤 저건 되게 잘 뽑은 거고, 뭐 일단은 뭐 나올 거 다 나왔으니까. 야, 근데 이렇게 뽑았는데 톡식 버블 안 나오는 건 좀 선 넘은 거 아니야? 자, 마지막 통! 야, 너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뭐야? 얼티다. 보라색이네? 그럼 융합인데? 네오스로든가? 야, 융합은 뭐가 나와도 괜찮거든? 한번 봅시다. 어? 얘 뭐야? 얘 뭐야? 얘 그건가? 죄본가? Snake Eyes Damned Dragon. 아, 보옥수에 쓴다고? 진짜로? 아, 이러면 쓸만하겠다. 정작 원래 죄보에선 잘 안 쓰는데 보옥수에서 잘 쓰면 그건 그것대로 좋은 거 아니야? 저 스네이크 아이가 보옥인가요? 그쵸? 일단 보석처럼 바뀌어있으면 다 보옥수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스네이크 아이도 넓게 보면 보옥수 테마가 아닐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럼 벌써 슈레 4장이야. 이제 톡식 버블 없어. 톡식 버블 나오려면 이제 시크를 기대해야 돼. 이제 마루참이 나올 만한 거 다 나오지 않았어? 얘네들을 속성별로 다 줄 것 같진 않아. 귀여운 자동차는 친구와 오와. 이제 슈레 다 나왔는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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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우와! 야! 야, 얘는 전혀 생각 못했는데? 아니, 졸라 간지나는데? 이 씨발 하이레그라서 꼴받긴 한데. 야, 씨발. 뭐야. 대박이다. 야, 이게 바로 네오스의 각오. 네오스타 플라티나. 근데 이미 나올 거 다 나와가지고 더 이상 안 뜯어도 될 것 같기야 한데. 우와! 야! 톡식 버블! 여기 드디어 나와주는구나. 너는 뭔데 세 통을 까도 겨우 한 장밖에 안 나오니? 근데 그만큼 히어로 최중요 요원이긴 또 해. 영광의 코드 1번. 야, 얼마나 좋습니까? 역시 이상의 꽃을 여기다 둬야지 팩강이 잘 나오나봐. 최애 포켓몬과 함께하는 유희왕 팩강. 아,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이상의 꽃 고마워. 너 덕분에 팩강이 잘 나온 것 같아. 레전드 ZA에서 너 메가진화 복각하면 내가 반드시 너 주챔으로 써줄게. 주챔? 아니, 주캐로 써줄게. 그러네. 검투수 융합몹이 하나도 안 나오네. 자, 세 통 만에 드디어 나온 톡식 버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네오스로드 시크. 그리고 복수의 히든 병기. 이렇게 그냥 무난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푸바오 시크가 안 나온 거 좀 아쉽지만 그것까지 바랬으면은 너무 양심이 없었을까? 근데 이번 통깡은 좀 많이 무난무난하다. 막 뭔가 특출나게 망한 것도 없고 막 특출나게 잘 나왔다고 할 만한 것도 없어. 클로저스의 트레이너가 한 말이 맞다니까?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야. 역시 그게 맞아. 그렇다고 얘네들을 버릴 순 없겠죠? 보너스 팩. 과연 여기선 어떤 카드가 나올까? 카드 팩을 뜯어봐라. 레어 카드 뽑아보아라. 자, 봅시다. 바로 봅시다. 바로 봅시다. 하나, 둘, 셋. 어! 뭐야? 오! 어, 뭐야? 야, 이거 대박인데? 아, 여기서 코센이 나온다고? 야, 개쩌는데? 따로 예비 비닐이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 야, 시중가 얼마냐? 야, 이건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야, 뭐야? 16만원짜리야? 야, 이게 뭐야? 야, 이 대박인데? 이게 쌀먹이 된다고? 나 이미 이겼는데? 아니, 이게 된다고? 이게 왜 됨? 이상의 꽃 고마워! 역시 너 덕분이야! 셋! 셋! 역시 두 번은 없다 이건가? 하지만 저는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건졌습니다. 야, 이게 진정한 라프테라니까? 야, 내가 그동안 통깡 방송을 하면은 트릭스터, 파피오, 베노미나가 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만 쳐나오다가 야, 이렇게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 솔직히 이제 슬슬 억가에서 나도 벗어나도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행복하다네.